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하나님으로 너는 힘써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독일 함부르크 대학의 바이올린 교수였던 이 골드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구소련에서 이 망명한 분이었는데, 그는 위암으로 수술을 두 번을 받았는데 마취를 거절한 채 수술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마취를 하게 되면 이 암기해 두었던 이 악보가 이 머릿속에서 지워질 것 같아서, 망각될 것 같아서였다라고 합니다. 그가 이 장기간의 투병 끝에 세상을 끝나게 이제 떠나게 되었는데, 떠나기 전에 부고장을 손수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 부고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조화를 가져오지 마시오. 둘째, 조화 대신 조의금을 해주시오. 셋째, 조의금은 현금으로 해주시오. 넷째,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은 은행 구좌로 송금 바랍니다. 다섯째, 모아진 돈은 전액 장애인 시설을 위해 써주십시오 였습니다. 이 부고를 받은 많은 사람들은 그가 평생에 연주했던 이 아름다운 이 음악보다 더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라고 인생을 마무리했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세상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가족들에게 혹은 세상 사람들에게 유언을 합니다. 유언은 비록 짧은 내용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남기는 내용이기 때문에 가장 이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우리 역사 속에 근세기에 교황 바오로 2세는 나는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김수환 추기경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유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템플턴 상을 수상하신 한경직 목사님은 97세, 그러니까 2004년 4월 19일 날 가실 때 나이가 97세이셨는데, 목사님의 경우를 보면 목사님이 80살일 때 1981년 7월 23일 날 캐나다 밴쿠버에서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한 목사님은 42분가량의 내용으로 유언을 남기셨는데 그 유언은 가난한 목회자로 살겠다고 다짐한 자신의 결정으로 인해 평생을 가난하게 살았던 자녀들에 대한 미안한 마음과 자신을 이해해주고 평생을 동행해준 부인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담담하게 이 음성으로 남겼습니다. 마지막 5분 동안은 자녀들을 위한 축복 기도를 담았다라고 합니다. 목사님의 유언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나는 솔직히 우리 자손들에게 남길 유산은 하나도 없다. 문자 그대로 나는 내게 속한 집 한 칸, 땅 한 평 없는 사람이다. 나는 본래 내 몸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 그저 온전히 모든 것을 바치려고 결심하였다. 첫째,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라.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성경 말씀 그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언제나 성경 중심으로 살고 성경 중심으로 모든 일을 하면서 살자는 말이다. 둘째, 선한 청지기의 원리를 분명히 깨달아서 이대로 살라. 우리는 세상에 와서 사는 동안 하나님의 소유를 잠깐 맡아서 관리하는 관리자일 뿐이다. 셋째, 마음과 뜻과 정성을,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넷째, 어느 곳에 가서 살든지 우리 민족을 잊지 말고 나라를 잊지 말라. 다섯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다. 끝으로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이 꼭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라고 유언을 했습니다. 참 감동적인 유언입니다. 우리가 유언을 이야기할 때 두 가지 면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내가 부모로부터 받은 혹은 믿음의 선배로부터 받은 혹은 주님으로부터 받은 유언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유언대로 사는 것입니다. 둘째는 내가 세상을 떠날 때 가족이나 믿음의 후배들에게 어떤 유언을 남길까 하는 것입니다. 사실 평소에 이런 마음들을 마음에 담고 있지 않으면 유언을 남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저의 작은 목회 경험상도 그렇습니다. 죽음은 전혀 예상하지 못할 때에 찾아오는 것, 그 시간에 오는 것입니다. 지금은 의술이 발달되어서 죽어가는 것을 이 산소 호흡기라든로 생명을 연장하기도 하고 약물로 연장시켜서 그 생명을 연장시키고 있을 때에는 유언을 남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소에 후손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을 글이나 또는 혹은 녹음이나 또는 동영상으로 남겨둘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하는 유언입니다. 다윗이 유언을 남긴다고 해서 이 기력이 쇠한 채 병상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 누워서 기침하면서 힘없는 목소리로 유언을 했다라고 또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상 29장을 보면은 이 다윗은 왕위를 솔로몬에게 물려주고 약 2년 동안 성전 건축을 위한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세상을 떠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간 다윗은 분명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유언을 한 것입니다. 우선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은 다윗이 생각한 이 죽음의 의미인 것입니다.
1절과 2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이 말씀에서 2절 상반절은 다윗의 죽음에 대한 생각입니다. 내가 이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라고 합니다. 여기서 죽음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인 것입니다. 사실 이 말은 우리에게 당연한 말입니다만 다윗이 이렇게 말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에서의 삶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도 진짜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는 인정을 받은 그런 신앙생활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인정을 받는 말을 들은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욥이라든지 또는 모세 정도, 성경에서 손을 꼽는, 조금 더 말하자면 사무엘이라든지 다니엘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성경에서 한 손에 꼽을 수 있을 정도의 사람들만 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들이 죽을 때 우리와 뭔가 달라야 할 것만 같습니다. 다윗이 죽어서 가는 것도 우리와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조금 오래 다녀도 하나님께 요구하는 게 좀 다릅니다. 아니, 교회 헌금만 조금 해도 목에 힘이 들어가고 봉사를 조금만 더 해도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이 사실 우리의 속마음입니다. 그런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다윗의 죽음은 뭔가 달라야 할 것처럼 기대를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특별하게 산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라고 생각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특별한 것을 원하지 않는 소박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우리는 그의 신앙이, 그의 인생이 참 위대하다라고 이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다윗은 자신의 죽음을 말하기를 이제 내가 세상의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후에 드디어 유언을 이야기하는데 첫째는 당부의 말입니다. 2절 하반절에 보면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라고 말합니다. 이걸 원문의 표현으로 말하면 강한 남자가 되라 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부모가 자녀를 볼 때는 어리숙하고 미숙해 보입니다. 어디를 내놔도 좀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도 솔로몬을 생각할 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22장 5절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역대상 22장 9절에도 그는 온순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솔로몬 자신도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만 열왕기상 3장 7절도 보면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것이 10대 후반에서 약 20세쯤 정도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아직 어리고 미숙하고 온순하고 작은 솔로몬에게 왕의 자리를 맡기고 떠나는 아버지 다윗이 그에게 첫 번째 남긴 유언이 강한 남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긴 강한 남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모세가 자신의 사역을 마치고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그의 사역을 맡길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신명기 31장 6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수아 1장 6절, 강하고 담대하라. 7절에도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9절에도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공통점이 느껴지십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한 유언을 다윗은 솔로몬에게 너는 강한 남자가 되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신앙으로 살기가 참 어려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해도 밖에 나가면 그냥 세상에서 동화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세상에 나가서 살면 유혹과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대로 살기가 참 힘든 세상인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다윗이 솔로몬에게 한 유언을 하나님이 그들의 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유언으로 주의 말씀으로 받으셔서 우리 모두가 대장부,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솔로몬이 앞으로 이 지켜야 할 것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 오늘 보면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라고 유언합니다. 요약하면 이런 말입니다. 복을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면 형통한 삶이 계속될 것이고 말씀대로만 살면 자손들에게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한 말과 같습니다. 모세도 여호수아에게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앞에서 믿음의 사람들의 유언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언을 하시면서 삶을 정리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들과 같이 아름다운 유언을 남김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유산이 여러분의 가정의 자손대로 대대로 흘러가는 축복받는 믿음의 가문되고 믿음의 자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